실력을 보여라!
함께 해주세요.
제가 가겠습니다.
누가 올 테냐? 응, 돌이다. 부탁드리오. 뒤처리 맡기지 마.
방심은 금물! 엄호를 맡겨주십시오!
악을 꿰뚫어라. 엑실리온 버스터!
부탁드리오. 응, 돌이다.
이 활에 마음을 담아 들어주세요.
너무 얕봤나?
타올라라, 나의 투지여! 하!
여러분을 위한 연주곡입니다. 이 마음이 울려 퍼지길.
피할 수 없을 겁니다. 엑실리온 버스터!
함께 해주세요.
소인이 가겠소. 신령
견제를.
걱정 마시죠. 이쪽입니다.
공동작전입니다.
이 공격에 모든 것을 담는다. 타올라라, 나의 투지여!
미안해요, 여러분.
임무.
죄송합니다. 여러분을 위한 연주곡입니다. 이 마음이 울려 퍼지길. 미안해요, 여러분.
부탁합니다.
길이 없다면 만들겠습니다. 엑실리온 버스터!
함께 해주세요.
돕겠습니다.
미안해요, 여러분.
용서하십시오, 로드.